이 흰색 부분
향도 여기다가 이렇게 플레이팅.
특. 이게 특.
자, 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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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뱃살, 배꼽살, 이건 중뱃살, 이거 배꼽살 사이드로 자른 거.
뱃살. 중, 중.
이건 중철.
맛있겠죠? 한잔 할까요?
나도 저보다 먹어야지.
와사비, 중뱃살 먼저, 간장 찍고, 간장 찍고,
어? 내 술. 아.
한장 찍고, 한장 찍고 더, 한장 그냥,
요렇게. 중뱃살인데 이거 녹아요, 녹아.
한장 찍고는 하는데, 이거 먹어봐. 이거
그거 뭔데?
쫄깃쫄깃해.
예지야, 그게 뭔데?
이거 어디 아주 쫄깃쫄깃해.
오징어라고 해. 그거는 한치라고 해, 예지야.
한개도 엄청 쫄깃쫄깃해.
아, 이 차가 너무 강한데? 아침에 못 일어나겠는데, 이거?
빵빵만.
아, 진짜 맛있다.
아, 물 탔어. 이건
배꼽살을 사이드로 자른 거를 놔두고, 와사비를, 고추냉이를 잔뜩 발라주고요. 무순을 이만큼을 그냥 간장에 떡칠을 해서, 아, 술이 있어야지. 술 좀 따주세요. 소주 슬러시. 술이랑,
하늘로
아, 이 두꺼운,
한 번 더 걷고, 한 번 더 걷고,
아우, 뱃살.
고추냉이를 그렇게 던졌는데 기름지니까 고추냉이가 1도 안 올라와. <laughs>
너무 컸어.
맛있다.
어떤 게 제일 맛있냐고.
배꼽.
배꼽이?
배꼽? 아니?
중뱃살? 대뱃살.
대뱃살.
대뱃살? 역시 제일 비싼 게 맛있고.
그럼. 중뱃살도 맛있어.
중뱃살 너무 녹아서 아쉬워. 중뱃살 맛있는 거.
근데 딱 적당한 건 그래도 중뱃살이 기름기도 적당하고,
이 엉덩이 아니야. 응, 엉덩이 아니야. 아니, 아니야.
그냥 다 적당한 건 확실히 중뱃살인 것 같아.
떨어진다. 발 빼, 얘자.
대뱃살은 확실히 기름이 많아.
이거.
확실히 기름이 많아. 두껍게 먹어서 그랬는지는 모르는데,
두꺼웠어. 이것도 두꺼워, 여보.
충분히 두껍지, 이것도.
<laughs>
어디 가서 이렇게 못 먹어, 참치.
그래, 이게 7만원어치야.
그러니까. 뭐 할 거냐고? 타다키.
내 살림! 막 주지 말라고. 저거 봐, 저거 봐, 저거 봐.
뭐가 타? 아무것도 안 타는데. 아, 기름이 많으니까, 와.
돌려줘?
잠깐만, 조금만 있다가.
아니야, 됐어, 이제.
돌려주세요.
하면은 돌려. 완전 이렇게 돌려?
완전 돌려, 완전 돌려, 완전 돌려.
오.
붙여. 바싹 붙여.
안 붙어, 안 붙어.
됐어. 됐어, 그러면 나도.
냄새를 죽여줘. <laughs>
자.
냄새가 끝내줘요. 어떻게, 이게 갈라?
갈라. 갈라서 돌려.
아니, 여보.
눕혀.
아니,
안 잘렸어? 그럼 눕혀, 같이. 같이 누울 거야.
원래 소화까지 이렇게 하는 게 아니잖아. 살짝만?
여긴 살짝만. 자, 뒤집어주세요. 뒤집어주세요. 기름 나오는 거 봐. <laughs>
설거지 여보가 해.
나 안 해.
누가 해?
누가 하겠지. <laughs>
어? 고장나가지고.
준비해놓고, 와규 준비해놓고, 준비해놓고, 다 먹으면 될 것 같아.
내 거 맞지?
똑같이.
어!
똑같이 먹으면 될 것 같아. 맛있지? 아, 이걸 준비 안 했지.
야.
찍었어?
아.
아,
아니야, 여보, 그거 안 넣어야 돼. 무슨.
무슨? 무슨 빼?
응, 응.
됐어. 와사비만.
와사비도 안 넣어도 돼.
그럼 그냥. 아, 이거 뭐야?
뭐야? <laughs>
이거 뭐야, 이거? 아, 겁나 부드럽다.
맛있다. 내가 먹어볼게.
와.
나 이거 좋아. 쫄깃쫄깃.
근데 와사비 먹어야 될 것 같아.
일단 이 담백한 맛을 느낀 다음에 와사비 먹어야지.
다 먹었잖아. 느낀 다음에. 오늘 처음으로, 여보, 오늘 처음으로 와사비, 이 찡긋함이 살짝 올라와서 지금 방금.
어.
그것도 살짝. 올라오다 말았어. 그 정도로 오늘 얘들이 기름졌어. <laughs> 저거, 여보, 요거 타닥해 할까? 남은 거? 세 점? 어때? 해 말어. 빨리 얘기해.
아니, 먹으면서 천천히.
응, 알았어. 아, 이게 꼬들꼬들했던 부분인데, 끝에 부분인데. 아, 와사비, 얘는 있어야 돼. 꼬들꼬들했던 거라서 끝에 부분이라서 있어야 될 것 같아. 기름이 많았어.
그냥 먹는 게 맛있다. 내가 지금 방금 먹어봤잖아.
아니야. 맛있다, 이거.
대뱃살 한번 해보자. <laughs>
대뱃살? 두 개만 해. 아까워.
나 3개 먹을 거야. 여보 하나만 먹어.
이거는 정말 살짝, 살짝 타닥 할게.
아, 너무 더러운 거 아니야, 우리? 더럽게 먹은 거 아니야?
아니야. 뭘 더럽기는.
아, 지저분하게 먹은 거 아니야?
뭘.
숨찼어.
자, 갑니다.
하나는 조금 반짝해줘봐. 우리 애기 하나 입에 넣어주게.
그래.
애기도 먹을 수 있는 거.
우와, 기름 녹는다. 아, 이거 뭐야, 이 기름 어떡할 거야, 이 도마의 기름.
여보가 설거지 해야지, 뭘 어떡해.
와, 나 설거지 안 한다고 이번에 얘기했다.
야, 내 거 사진 하나 찍어야겠다. 잠깐만.
와, 대박이다. 한 번 더 뒤집자. 갑니다. 아, 대박이다. 아직도 빨개. 이렇게 지졌는데도 빨개.
또 해봐.
옆에는 더 빨개. 찍어봐.
뭐 슬로우 모션이랑 슈퍼 슬로우 모션이랑 뭐가 달라?
그럼 이거 예지 거. 완전히 틀리지. 예지 거. 예지 건 사이드 이뻐.
불장난하지 마.
예지 건 사이드 다 익혀야지. 사이드, 앞에, 뒤에.
와, 기름 떨어지네. 이제 불.
이거 내 거 두 개.
아, 내가 두 개지.
너 두 개.
던지지 마.
아, 안 던졌어. <laughs> 녹은 기름이 장난 아니야, 도마에.
신났네, 우리 신랑. 아, 진짜 별이 안 보이는 게 너무 아쉽다.
와, 이거 어떡할 거야. 그니까, 별 안 보인다니까.
아, 보인다, 보인다.
보여?
아닌가?
아니야, 안 보여.
아, 여기 먼지네. <laughs>
안 보인다니까?
예제 이거 먹어봐봐.
됐어. 니들이 와서 보라 그래.
아빠가 만들었어.
먹어봐, 이제.
아빠 요리사님이 만들었어. 한 번만 먹어봐.
아빠 요리사님이.
한 번만 먹어봐. 한 번만 먹어봐. 어때?
어때? 맛이 좋아?
맛있어? 그거 생선이야. 맛있어? 맛있게 먹어. 되게 강원 투표가. 아, 웃겨.
아, 조금 탔어, 이거 도마.
내가 그거 봐. 하지 말랬지, 그니까. 아, 진상 진짜.
조금 탔어, 조금. 뭐 어때?
뭘 뭐 어때? 가지고 다닐 게 없는데.
도마 타줄게.
아니, 저기 세트에 들어가 있는 건데 무슨
세트 2만원짜리.
2만 원 아니라고 넘는다고. 한잔해.
하, 거의 코딱지만한 거 내가 갖고 있다, 내가 이거 코딱지만한 거를.
너가 코딱지만하게 잘라놨잖아.
코딱지만한 거. 코딱지만한 거.
아우, 아우. 어때?
아,
어떤 게 더 맛있어? 어?
그냥 녹아.
야. <laughs>
그냥 스르르 녹아. 이게 내가 쿰쩍쿰쩍은 했는데 쿰쩍쿰쩍 하니까 없어져.
야, 한번 딱 쓰면 쓱
그러니까 쿰쩍쿰쩍 하니까 없어져. 두 번 하니까.
갖고 와, 내 거. 아, 그만해 먹어. 회 없잖아.
그럼 이거 내가 먹는다?
너의 인지는 나한테 있다. 이거는 간장을 찍어서 와사비를 이만큼 한 다음에 너 먹어.
나 허락 안 했다.
안 먹어?
안 먹어. 주댕이를 <laughs> 내가 어떻게 한다? 아, 너무 많이 넣었어.
근데 이건 좀 그렇다.
그지?
혀로 이렇게 놓고 와사비를, 그러니까 고추냉이를 이만큼을 넣었는데도
느낌, <laughs> 기름.
아니 매운 게 하나도 안 올라와. 와사비 매운 게. 그만큼 기름이 많다는 거지.
신났네, 우리 신랑 신났어.
아, 이거 또 지져야겠다 이거.
그만 지져라.
아, 배꼽 한번 지져볼까?
어? <laughs> 하나 남았으니까.
우리 배꼽 하나 남았는데 안 지졌잖아 아직까지.
지져봐, 지져봐.
<laughs> 배꼽 한번 지져볼까?
꼬들한 부분 쪽은 놔줘.
이건 그냥 놔둘게.
아니, 같이 지져서 줘.
지져주라고 이거를?
그래. 아까 전에 지져져 있으니까 나 그거 주워 먹었는데 맛있더라고. 여보가 잘라낸 거.
응?
아, 네. 도마. 너를 어떻게 뒷면을 좀 쓰고 싶다. <laughs> 야한 농담 해주고 싶은데 내가 참 진짜
흥건해? <laughs> 흥건해?
무슨 말을 하고 싶은 거야?
내 건.
그래서
다음에 소고기 타닥기 한번 하지 뭐. 타닥기 해갖고 다음에는 초밥을 좀 만들어 먹자. 초밥. 별이 보일까 이거? 화면으로 잡힐까? 하, 안 잡혀.
이게 뭐 잡을 수 있는 뭐가 있대.
아무것도 없어. 근데 안 잡혀. 아무것도 없어. 아, 아쉽다 진짜. 와, 별 엄청난데.
나 안녕.
건 많아.
응.
별님만큼 예지를 사랑해주는 사람이 있었으면
여기서 제일 밝은 집이 우리 집이네. <laughs>
많은 사람이 있어서 가윤이야.
아, 내일은 얼마나 반짝반짝할까?
별이 여기 있는 여기 보이는 별님만큼 예지를 사랑해주는 사람이 이만큼 있었으면
오늘 금요일이라서 요렇게 조용한데 내일은 토요일이라서 얼마나 사람이 많을까요? 사람이 많아서 얼마나 반짝반짝할까? 아, 하늘에 진짜 별.
거꾸로도 안 갖고 왔어?
응, 이걸로 컵으로 닦아.
세렝게티. 표범인데 표범. 오리 신는 표범. <laughs>
표범은 바다에 엄청
여기가 제일 핫하다는 자리. 사이트. 아, 이 동강이 아예 다 보이는구나, 이렇게. 와.
이제 여기 좀 봐봐.
여름에 이거 편백나무 이파리 다 나오면은 잘 안 보이긴 하겠다.
하나, 둘, 셋, 치즈. 하나, 둘, 셋, 아!
응, 안 되나? 안 되지 마. 아, 이거 뭐야?
슬리퍼라 미끄러워. 어우.
영차, 영차, 조금 더 힘을 내면 돼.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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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차.
힘내, 이제. 힘내. 힘내, 이제.
여기까지 가면 되는데, 영차, 영차.
잠깐만.
왜?
여기 모노레일이 있는 거야. 근데 운행을 안 하네. 아, 경치 좋다.
아, 저희도
모노레일이 쫙 있고, 산 타고 모노레일이 쫙 있고.
안아주고 싶어요.
응, 그래. 폭포가 있구나.
아니.
엄마가 물티슈로 닦아줄게.
간식은 피자. 여기다 구운 피자.
우리 수박깎기 하자.
아니야. 이제 일단 비누방울 놀이 해, 예지야. 예지도 가서 얼른 같이 해. 조심해, 넘어져.
넘어진다.
그렇지.
망군님과 왕자가 살았어.
엄마 임금님과?
아니야.
어, 어,
엄마 공주와 아빠 왕자가 살았어.
어. 그래서?
그 이후 왕자와 공주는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뭐야, 벌써 끝이야?
응.
무슨 이야기는 없어? 어떻게 행복하게 살았대?
응. 일어서서 행복하게 살았대.
무엇을 했대? 엄마 공주랑 아빠 왕자는 무엇을 했대?
그리고 사이좋게, 아니야. 행복하게 살았대. 걸어가보자.
그래?
아장 한 발로 걸어요. 아장 아장 한 발로 걸어요. 한 발, 한 발, 한 발로 걸어요.
너무 위험하니까 올라가 볼래? 아빠 손 잡아. 구름이 조금씩 모여들어. 산, 능선 사이에 구름이 점점 모여드네. 동강을 봅시다. 다 말아졌어, 구름이. 동강도 구름. 와.
얘 어디 갔니? 아, 우리 예지 자고 있어서 어떡해.
너무 낮아졌어. 위에서부터 찍어. 안녕.